야, 뭐야, 야! 야! 저 새끼 핵이다, 핵! 분명히 사인을 맞았거든? 야, 저 새끼 핵이다! 저 신고해야겠다. 어? 아니, 맞잖아. 이거, 이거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데? 아, 그래? 욕, 욕설로 내가 신고, 그래. 이 친구. 아니, 분명히 닿는 소리도 났는데? 아니, 분명히 닿는 소리까지 났는데? 어? 됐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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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개욕심 부렸네. 아! 제발! 나이스! 우! 우! 아, 나이스! 아, 나까지. 아, 나까지만 빌드. 좋았어. 나만 살자 빌드. 아이씨. 뭐야, 이거.
꺼져.
오오오! 점프. <laughs> 이 새끼들은, 야! 점프가 괜히인 줄 알아?
몸 넣으세요.
우와! 난 이렇게 슬슬 뒤로 따라가다가 마지막에 역전하면 돼. 어? 오, 깜짝이야. 제가 말했죠? 페이스를 잃었다고? 딱 뒤에서 주행하는 거 보면 딱 답이 나와요. 어?
딱 답이 나온다니까? 아, 뭐야? 퀘스트 리타하기. 일단 수락? 아이! 방송 주먹. <laughs> 방송 주먹. 좋았어요.
공제.
아, 저 미친 새끼! 쇽! 집중, 집중. 집중, 집중. 쇽! 집중, 집중. <laughs> 슈스타 깜쭉깜쭉 되더니 아주 전봇대 시게 박았네. 와우. 아, 얘들아, 이건 아니지 않냐? 아니, 다 뚫고 다니까 왜 비정상이 뜨냐고. 야, 이거 뭐야? 야, 뭐야 이거! 뭐야! 아니, 씨! 아, 개말도 안 돼! 아! 아이씨! 와! 아, 속도 뺐는데, 씨! 아, 이 시간 끌게 하는데.
아이씨! 아이씨, 야! 아니, 여러분! 아니, 말이 안 돼요! 무슨! 조종제어가 저렇게 걸려! 방종할 때까지 캠방하기? 잠깐만. 안 되는데. 지금 몰골이! 아니, 몰골이 지금. 아니, 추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요! 어? 이거! 손캠 해도 되지 않나? 그냥 캠방이니까. 아니, 이게 저 지금 어? 런닝 셔츠 잘 때 입는 흰 티 있잖아요. 이거 좀 심각하지 않나? 아니, 이게 금액을 올려도 되는 게 아, 아 수경님! 아, 아 잠깐만요. 아, 깜짝이야! 야! 저거 왜 이렇게 크게 나오냐? 야, 먹방하고 크기를 안 바꿨나봐. 어, 나도 깜짝 놀랐네. 아, 이게 맞나?
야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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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발.
꺼져!